안녕하세요, 오드리약사입니다. 무좀은 피부의 각질이 피부 사상균이라는 곰팡이균에 감염되어 생기는 피부병을 말합니다. 곰팡이균은 고온다습한 환경을 좋아해서 여름철에 증상이 심해지거나 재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름은 무좀 환자들에게 있어서 고통의 계절이 아닐 수 없겠는데요. 무좀에 대한 문의도 온도와 습도가 높은 딱 요맘때 7, 8월에 제일 많답니다. 발무좀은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무좀 증상이죠. 우선은 발가락 사이가 벗겨지고 진물이 나오면서 발바닥까지 번져나갈 수도 있고 손상된 피부를 통해 2차 세균 감염도 일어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를 지간형 무좀이라고 합니다. 치료는 항진균제 무좀 연고를 꾸준히 발라주시면 돼요. 항진균제 연고는 그 종류가 다양한 편이에요. 저희 약국에 있는 제품들을 모아보았습니다. 이것들이 특별하게 좋다는 건 아니고요. 참고하시라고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또 발바닥 전체의 각질이 두꺼워지는 각화형 무좀이 있어요. 각화형 무좀은 발바닥 전체의 각질이 두꺼워지고 긁으면 고운 가루처럼 떨어지는 무좀입니다. 가려움이 적어서 치료가 늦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발뒤꿈치에 각질이 생기면서 갈라지는 경우 각화형 무좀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항진균 무좀 연고와 피부를 부드럽게 할 수 있는 피부 연화제를 함께 사용해 주세요. 피부 연화제에는 이런 반질이나 한미약품, 유리아 등이 있습니다. 발바닥이나 발가락 사이에 물집이 생기는 수포형 무좀도 있어요. 가렵다고 긁으면 물집이 터지면서 세균에 감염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항생제와 항진균제를 같이 사용해서 치료합니다. 이 세 가지 무좀 유형은 명확하게 구별되지 않을 때가 많고 복합적인 형태로 발생하기 때문에 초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게 중요해요. 주로 사용되는 무좀 치료제는 앞에서도 알려드렸듯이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으로 피부에 발라 사용하는 항진균 크림제, 연고제 등이 있습니다. 이들로의 개선도가 낮을 경우 또는 무좀의 정도에 따라서 먹는 약이 필요할 수 있고요. 이것은 피부과 진료 후에 전문의의 판단과 처방하에 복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좀 치료법에 있어서 기억하면 좋을 세 가지 내용이 있어요. 첫째, 바르는 무좀약은 손가락 한 마디 이상은 발라주세요. 너무 적게 사용할 경우 내성만 키우고 효과를 얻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양을 발라주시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로 무좀약은 보이는 무좀 부위보다 한 3cm 정도는 넓게 발라주세요. 무좀균은 보이는 증상 부분보다 넓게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무좀이 보이는 가장자리로부터 3cm 이상은 넓게 발라야 합니다.
셋째, 끈기 있게 충분히 치료해주세요. 증상이 나아졌다고 바로 중단하지 마시고 재발이 많은 고질병이기 때문에 충분한 기간 동안 치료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흔하게 사용되어지는 테르비나핀 성분의 라미실 크림 종류에 대해 알려드린 영상 위에 클릭하셔서 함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무좀은 어떻게 예방하면 좋을까요? 외출 후에는 따뜻한 물과 비누로 발가락 사이까지 깨끗하게 씻어주시고요. 그런 다음 발을 수건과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완전하게 건조해주세요. 여름철에는 꼭 끼는 신발은 금물입니다. 양말은 면양말로 신으시고 하루에 한 번은 갈아 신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괴로움도 한몫, 부끄러움도 한몫하는 여름철 불청객 무좀에 대해 얘기해 보았어요. 곧 다가올 7, 8월 무더위 잘 이겨내시기 바랄게요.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드리약사였습니다.